드라마 모닝입니다. 으라차차 내 인생 삼 회가 방송되었는데요. 남자 주인공인 강차열은 부모님이 다 돌아가신 상황인데요. 작은아버지가 강차열을 입양해서 데리고 살았던 겁니다. 작은아버지가 대신 형의 사업도 물려받아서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단순히 형의 회사를 원해서 그런 건 아니고 형을 많이 존경하고 아버지로 여기며 살았더라고요. 그러니 강차열도 조카로 데리고 온 게 아니라 아예 아들로 여기면서 살아온 상황인데요. 강차열은 그래서 항상 작은아버지와 작은어머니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본래대로라면 강차열이 자기 부모님의 회사를 이어받아서 운영해야 하는데 나이가 너무 적었던 거죠. 아직 졸업도 안 했고 지금부터 차근차근 사회생활도 쌓아나가야 합니다. 그 전까지는 작은아버지가 대신 회사를 운영하고 때가 되면 강차열이 이어받도록 해야 하는데요. 보아하니 작은아버지의 아들이 버티고 있어서 강차열이 회사를 되찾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작은어머니도 강차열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고 말하는 게 한 성격하는 걸로 보입니다. 강차열이 이 사람들에게 회사를 빼앗기지 않아야 할 텐데요. 그 와중에 백승주는 자식을 가진 지 벌써 팔 주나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아버지 사업이 안 좋아진 상황에서 결혼도 안 했는데 자식을 가졌으니 정말 고민되는 상황이네요. 돈도 한 푼도 없는 입장인데 자식은 어떻게 할 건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겁니다. 우연히 또 백승주와 서재석이 마주치면서 자식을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팔 주가 된 것도 그렇고 자기 자식이라는 사실을 서재석이 확신을 했습니다. 나 이제 사법시험도 합격했으니까 내가 전부 다 책임지겠다며 서재석은 백승주를 설득했는데요. 디자인 공부하는 것도 원하는 거 다 밀어주고 힘이 되어준다고 했지만 백승주는 거절했습니다. 아무래도 백승주는 서재석에게 이성적인 마음이 없었기에 그런 것 같네요. 자식까지 가진 입장이라 그래도 자식을 생각해서 결혼할 만도 한데 백승주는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중요시 여기나 봅니다. 사랑 없이 결혼하면 행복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백승주가 원래 강차열을 좋아하고 있었고 강차열 집안은 원래부터 부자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그렇지 다른 남자의 자식을 가지고 있는 채로 강차열한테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보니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정말 나는 안 되는 거냐면서 강차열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강차열은 백승주를 전혀 여자로 생각한 적 없었기에 미안하다며 마음을 받아주지 않았고요. 실망한 백승주는 집으로 향하다가 다시 서재석과 마주치게 되는데요. 이제 정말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한 건지 아니면 엄마 때문인지 결국 백승주가 내 자식과 함께 자기를 책임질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서재석은 너무 기뻐하는 마음으로 당연하다고 대답하며 백승주를 껴안았는데요. 사회 예고를 보아하니 백승주와 서재석이 결혼하려고 준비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할머니한테 데리고 가서 자식이 곧 나올 거라고 말도 했고 결혼할 사람이라고 소개하네요. 문제는 이들의 결혼 생활이 그리 길지 않을 것 같은 예상이 됩니다. 이들의 자식이 세상으로 힘겹게 나오고 있는데 서재석에게 문제가 생긴 것 같더라고요. 급하게 가려는데 차도 없고 비도 오고 있고 뭔가 뜻대로 상황이 안 되는 느낌이 드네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